안녕하세요. K입니다. 오늘은 저 까치산역 인근에 있는 어, 화곡동 그 메종 그라제라는 아파트 어, 경매 임장 왔어요. 어, 이쪽은 까치산역에서 약 한 뭐 거리 한 오백 미터 정도 어, 거기 지금 위치한 어, 바로 그 아파트 앞쪽에 있는, 바로 옆쪽에 있는 그, 어, 근린 그 상가들도 아주 많고 어, 아주 뭐 어, 굉장히 활성화된 그런 곳입니다. 그래서 일단 여기서부터 이제 제가 그, 어, 사실은 이게 제가 이 메종 그라제를 어, 낙찰을 받았어요. 낙찰을 받은 겁니다. 이월 육일 날 어, 제가 낙찰을 받았어요. 그래서 오늘 지금 설날 다음 날인데 예, 잠깐 짬을 내서 제가 유튜브를 좀 찍으러 왔습니다. 예, 이 주변 환경부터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, 그리고 현장 아파트를 이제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이제 현장 쪽으로 제가 가겠습니다. 여기서 바로 저기 뒤쪽 보이는 거 있지 않습니까? 저 뒤에 그 회색 건물, 거기 칠 층이에요. 이게 이제 메종 그라제 아파트인데 전용이 약 한 십칠 점 오 평 정도 되고 이천십구 년도에 준공하고, 그러니까 얼마 안 되지요. 근데 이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제 이, 이 현장, 이 아파트인데, 여기가 이제 일반 상업지역이고, 또 이 이제 지금 이 아파트의 장점은 이 반경 한 삼백 미터 정도 인근에는 오 년 안에 신축된 건물이 딱 두 개 있습니다. 이거하고 이 아파트하고 또 오피스텔 하나하고. 그러니까 신축이 없어요. 대체로 보면 뭐 이천 년대 초반, 뭐 이천삼 년, 사 년 뭐 이런 게 대부분이고, 그리고 좀, 좀 더 뭐 신축에 가깝다 그러면 뭐 이천십일 년, 십이 년 뭐 이 정도가 어 대부분입니다. 또 반경 한 삼백 미터 안쪽에는 이렇게 신축, 신축된 게 없어요. 이게 이제 가장 이제 새 아파트라고 봐야죠. 아주 사실은 어, 위치도 좋고, 어?
어, 또 이제 신축된 지 얼마 안 돼서 준신축급 정도의 이런 컨디션이 아주 좋은, 음, 그런 아파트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게, 예, 이월 육일 날 감정가가 삼억 구천구백이었어요. 그게 이제 한번 유찰돼서 이십 퍼센트 어, 저감돼서, 어, 최저가가 삼억 천구백이었는데 이제 저희가, 어, 삼억 삼천백칠십칠만 칠천 원에 낙찰 받았습니다. 이거는 이제 제 아는 그 뭐 좀 분하고 형님하고, 어, 공동 투자를 했어요. 이것 말고 이제 요 다음, 요 바로, 어, 이어서 찍을 그 증상동의, 어, 월드 메리시안도 같이 이월 육일 날 두 개를 동시에 다 낙찰받았습니다. 뭐 흔치 않은 경우죠. 근데 두 개 다 물건 컨디션은 아주 좋은 거예요. 어, 저기 이렇게 매정 드라제라고 딱 이렇게 표시가 돼 있죠. 아주 컨디션이 좋은 아파트입니다. 그래서 사실은 잘 이 등하고도 한 다섯 명이 들어왔는데 이 등하고도 백칠십만 원 차이밖에 안 나요. 어, 그래서 이제 일 등을 했는데 낙찰을 받았는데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이거는 그, 어, 낙찰받고 나오는데 그 임차인 쪽 그 법률 대리인이 나와서 또 임차인 연락처도 주고 뭐 이사협의 보겠다고 연락처 주고 갔어요. 그래서 어, 제가 볼 때 이사협의도 명도협의도 아주 잘 될 거라고, 음, 어, 크게 문제없이 될 거라고 봅니다. 또 이 소액 임차인이라서 최우선 변제금을 받아가려고 하면 저희한테, 낙찰자한테, 소유자한테 명도 확인서를 받아갖고 가야 돼요. 여러 가지 상황이 뭐 명도 같은 건 또 문제가 없을 것 같고, 그래서 빨리빨리 뭐 잔금도 내고 명도도 하고, 뭐 이거는, 어, 단기 매도 하려고, 어, 단, 단타 치려고, 어, 들어간 겁니다. 이렇게 이제, 예, 나홀로 아파트들이 잘 선택하면, 어, 상당히 좋은 것들도 많아요. 뭐 관리비 밀린 것도 하나도 없고, 뭐 임차인도 우호적이고 층도 칠 층이에요. 뭐 적당합니다. 음, 위치도 너무 좋고, 또 까치선이 이 호선, 오 호선, 어, 그 더블 역세권이잖아요. 아, 그쪽은 아주 또 활성화되어 있고, 까치산역 바로 옆에는 또 까치산 시장이라고, 음, 또 재래시장 큰 것도 있습니다. 장보기도 좋고 상당히 좋습니다. 네, 그럼 이제 두 번째 증산동에 있는 월드 메르시안, 어, 그걸 찍으러 또 가겠습니다. 그때 다시 뵙죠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여기는 <clears throat> 어, 증산동 그 월드 메리시안 아파트 바로 앞이에요. 여기가 지금 어, 요 앞에 보이시는 게 불광천변입니다. 이 근처 사람들이 아주 좋아하는 산책 코스로 지금도 저 밑에 보면 사람이 많이 산책하고 있어요. 운동도 하고 있고, 어, 굉장히, 굉장히 선호하고 이 근처 주택들을 많이 살고 싶어하는 그런 동네입니다. 더구나 여기 지금 제가 낙찰받은 월드 메리시안은 디엠씨역 있잖아요. 디지털 디엠씨역하고 한, 어, 사백 미터 정도, 직선거리는 한 삼백 미터 정도밖에, 어, 떨어져 있지 않아요. 제가 지금 이거 보여드리는, 어, 여기 지금 월드 메리시안 제가 이제 낙찰받은, 어, 여기 칠 층을 낙찰받았습니다. 네, 이게 이제 그, 아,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, 예, 디엠씨역하고 육 호선 그 상암, 어, 굉장히 뜨는 곳이죠. 뭐 거기 또 뭐 오세훈 씨가 또 뭐 좀 백 층 이상을 거기도 뭐 하나 짓는다고, 어, 이전부터 이제 계속 얘기하고 있고, 지금도 어, 사업자를 계속 물색 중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디엠씨역이, 어, 계속 커질 것이고, 디엠씨 상암이, 음, 지금 요 앞에 있는 그 센트라빌, 아니 그 자이, 디엠씨 센트라빌 자이 요것도, 어, 지금 디엠씨역 바로 이제, 이제 여기 또 인근에 있는 거죠. 우리 월드 메리시안 바로 앞에 있어요. 지금 요게 팔십사 제곱, 전용 이십오 평형이 요게 한 십육, 칠억 정도 합니다. 십칠억 전후. 어, 어, 일반 중간층을 기준으로 해서, 음, 그 정도로 사실 가격이 비싸요. 뭐 여기가 이제 계속, 어, 더 시장이 커지고 아파트들이 신축들이 더 늘어나는 그런, 어, 새롭게 다 탈바꿈하고, 어, 좋아지는 그런 도시입니다. 근데 여기 요 디엠씨 센트럴 자이 바로 앞에, 예? 지금 여기 디엠씨 센트럴빌이지 않습니까? 여기 지금 바로 앞에 그 월드 이제 메리시안이에요. 저희가 이제 낙찰받은 거. 네, 저희가 낙찰받은 것은 이제 팔십 제곱으로 약 한 뭐 이십삼 점 오 평, 뭐 한 이십사 평, 전용 이십사 평 정도 되는 거고, 어, 지금 건너편에 있는 팔십사 제곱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십육, 칠억 정도 하니까, 근데 요거를, 요게 지금 매물도 하나 나와 있는 게 있어요. 저기보다 일 제곱 정도 작은 칠십구 제곱이 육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저희가, 예, 감정가 오억 사천사백이었는데 이게 지금, 어, 이십 퍼센트 떨어져서 사억 삼천오백이십만 원에 이제 입찰을 시작했어요. 시작해서 저희가 낙찰을 받은 게 약 한, 어, 팔십육 퍼센트 정도, 사억 육천칠백 정도의 이제 낙찰을 받았습니다. 사실, 어, 기대를 안 했는데 받았어요. 어, 그래서 상당히 좀 기쁘고, 어, 이것도 마찬가지로, 어, 저희 이제 그 형님이고 이제 제 아는 지인이신, 예, 분하고 같이, 어, 제가 이제 반반씩 공동 투자를 한 겁니다. 아까 그 화곡동에 있는, 어, 그 아파트하고 이거하고 두 개를 육 일날 한꺼번에 들어가서 한꺼번에 낙찰을 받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이 건너편 물론 신축이고 이건 이천이십삼 년도 이제 입주한 데인데 한 일 년 된 거죠. 어. 얘는 물론 이천사 년도 준공입니다. 한 이십 년 차이 나지만 그래도 뭐 안에 인테리어를 깨끗하게, 어? 진짜 뭐 아주 잘 해놓는다면 사실은 여기 있는 이 인프라를 그냥 다 요 십육, 칠억짜리의 이 아파트 인프라를 그냥 다 유지하는, 어? 같이 공유하는 거거든요. 지금 요 길로 쭉 가면 바로 디엠씨 여기에요. 그쪽 옆에 보면, 어, 이마트도 있습니다. 계속 커지는 도시이기 때문에 앞으로 미래 가치가 아주, 어, 큰 그런, 어, 곳이라고 보면 됩니다. 그러니까 이쪽 은평구 쪽에서는 이제 디엠씨역 쪽으로 사람들이 많이 이동을 하고 있어요. 어, 그쪽이 이제 직업 뭐 할 일도 많고 직업수도 많고 뭐 사람들도 많이 돼서 지하철역 타고 가다 보면 그 육 호선 디엠씨역에서 아주 출퇴근 시간에 사람이 엄청 많이 내리고 탑니다. 음, 되게 많이 내리고 타요. 그만큼 거기가 상당히 활성화되어 있고 이제 뭐 할, 직업도 많고, 응? 일자리도 많고, 어?
또 뭐, 뭐 여러 가지 뭐 방송센터 여러 가지 뭐 좋은 데가 많이 있습니다. 음. 그래서 디엠씨역이 점점 커지고 있고 그 부분 상암이 도시가 점점 커지고 있어서 여기도 그 영향권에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아주 제가 낙찰을 받아서 기분 좋았고, 어, 어, 같이 이제 저와 동업, 어, 공동 투자하신 그 형님도 기분을 아주 좋, 좋아하셨어요. 그러니까 사실 이 건너편에 비해서 지금 저희가 낙찰 가격, 낙찰받은 가격으로 보면 뭐 사분의 일 정도, 뭐, 어? 어? 삼, 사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. 어. 뭐 그만큼, 어, 매력 있게 좋은 가격에 낙찰을 받았습니다. 그, 어, 제가 이제 자세한 것은 또 사무실에서, 음, 제가 또 한두 가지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현장 임장은 이걸로서 마치겠고, 음, 사무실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네. 현장 임장을 두 군데 마치고 낙찰받은 물건, 어, 두 개, 화곡동 거하고 뭐 증상동, 어, 지금 나홀로 아파트예요. 어, 임장 마치고, 어, 지금 사무실에서 이제 보충 설명 드리려고 이제 합니다. 근데 제가 이제 나홀로 아파트를 두 개 다, 어, 낙찰을 받은 이유는, 근데 요즘에 보면은 이제 빌라는 좀 여러 가지 아직까지 불안 요인이 좀 있고, 어, 또 아파트는 생각보다 좀 나름대로 인기가 있는 지역들은 경쟁률이 너무 높아요. 들어오는 사람도 많고 낙찰률도 높고, 그래서 이제 저희가, 어, 단기 매도 단타를 하려고 생각했을 때는 음, 물론 상황이 안 맞습니다. 원래 좀 아파트 단지형 아파트들 이렇게 큰 것들은 좀 단타로서 잘 맞지 않는 그런 거, 것이에요. 근데 이제 나홀로 아파트는 나름대로 이제 그, 어, 형성된 시세하고, 어, 낙찰가, 낙찰 잘 받으면 그 갭이 확실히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제 저희 같이 단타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나홀로 아파트 쪽에 관심을 좀 가지셔도 어, 좋습니다. 음, 또 수요도, 어, 그쪽 쪽에 수요가 확실한 수요가 있어요. 이제 빌라에서 단지형 큰 아파트로 바로 넘어가기는 좀 부담스러운 분들, 뭐 금액 차이가 많이 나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일단 징검다리식으로 이제 좀 아파트식으로 모든 편리함을 누리면서, 물론 단지 같이 이렇게 모든 인프라를 같이, 어, 활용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나홀로 아파트의 그런 어, 편리함을 어, 다 누릴 수가 있으니까. 그래서 그 중간층 징검다리층의 그 수요가 확실히 있습니다. 그래서 낙찰을 잘 요령 있게 잘 싸게, 뭐 위치도 어느 정도 뭐 또 나홀로 아파트들이 역세권 주변이나 위치 좋은 곳들이 많이 있어요. 또 뭐 도로 인근에 있고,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관심을 가지시면은 음 그렇게 단타를 하실 분들은 음 한번 관심, 관심을 충분히 가져볼 만합니다. 그래도 괜찮습니다. 저도 아주 낙찰을 잘 받았다고 생각하고, 어, 요 건이 이제 다 매도까지 다 완결되면 그 결과에 대해서도 어, 다시 한번 음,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임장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요번에 제가 두 건 낙찰 받은 거는 어, 저랑 아주 좀, 좀 잘 아는 저희 그 형님, 예, 지인과 공동 투자란 거예요. 어, 그래서 어, 좀 앞으로는 좀 공동 투자에 대해서도 어, 좀 그쪽 쪽으로 많이 좀 신경을 좀 쓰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낙찰 받은 건도 그렇지만 또 외에 새로운 건들도 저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혹시 공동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면 음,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음, 환영합니다. 어, 같이 예, 또 공동 투자를 해서 시너지를 더 높게 해서 음, 이익도 더 많이, 부가가치를 더 많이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어, 기회들을 만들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어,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 동참하여 주시면 뭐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이제 설도 새고 이제 또 새롭게 이제 또 봄 기운도 들고 또 우리 부동산도 어, 봄 기운처럼 잘 좋은 일들만 어, 그렇게 가득 있기를, 그래서 어, 부동산 시장이 아주 좋은 시장이 어, 되기를 기대하면서 음, 다음 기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